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급등 종목 하나 알려드리려고 급하게 영상 촬영하게 되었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비트 먼저 짚어드리자면은 일봉으로 봤을 때 단기 추세에서 골크 한번 나와 주었고, 주봉으로 봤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기 추세도 아직까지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상승의 힘은 6월 초 내지는 7월까지 쭉 보셔도 좋습니다. 주봉에서 단기 추세 보시게 되면 비트가 하방으로 꺾이고 있는데 이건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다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면 되시고, 그럼 오늘의 종목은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자, 세력들의 역대급 개미털기 이후에 추세 전환하면서 단기 폭등 코앞에 두고 있는데 영상에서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세요. 마스크 4월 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때 바넨에서 마스크 상장 폐지한다고 나와서 많이 하락했을 시점이죠. 그래서 마스크를 들고 계신 분들이 많이 물려들 계실 텐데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4월 초 3,300원 부근 매물대 지지를 이탈하면서 엄청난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서 막대한 양의 매도세까지 발생되면서 해당 구간에서 정말 수많은 개미들이 털려나갔죠. 이후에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이 1,450원 부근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추가 이탈은 막아주었고 5월 초를 기준으로 저점을 올려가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그 과정에서 5일선과 20일, 그리고 5일선과 60일, 그리고 21선과 60일 골든크로스가 연속적으로 발생했고 현재는 120일 이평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거기에 더해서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까지 활발하게 유입되고 있는 만큼 개미털기를 끝낸 세력들이 다시금 매집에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현재 보는 관점으로는 이 121선 돌파하면서 3,300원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 축적된 이 많은 매수 거래량들이 시장 유동성으로 흡수되기 시작한다면은 제일 위쪽 매물대인 이 4,320원까지도 폭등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치만 영상은 아시다시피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방 입장 링크를 걸어두었어요. 당연히 무료 입장이고요. 오시면 마스크 외에도 각종 알트코인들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의 종목은 마스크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